안녕하세요, 오지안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예전에는 삼삼삼 큐브 일, 이 단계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삼, 사 단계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줄 기둥에 맞춰있는 삼 단계. 자, 이쪽에서 노란색 집을 찾으시고 이렇게 나와 있다면 이 공식을 쓰면 됩니다. 그럼 한 개가 들어옵니다. 그런데 이쪽에 없다면 밑에 있어, 있을 겁니다. 이쪽. 그럼 이렇게 공식 넣어주면 이렇게 하얀색이 찾아옵니다. 제대로 되게 다시 이 공식을 써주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쓰면 이제 이게 이걸 돌려야죠. 그러면 이 공식을 써요. 그리고 근데 또 이렇게 돼 있으면은 네, 이제 사 단계로 넘어가. 일단 이쪽에는 빨간색, 이쪽에는 파란색이 있어요. 그리고 이쪽으로 옮겨야 돼요. 이걸 이쪽으로 옮겨야 합니다. 이렇게. 네, 이쪽을 바꾸면 돼요. 이제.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쪽을 바꾸는 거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을 또 바꿔야 합니다. 이거는 이 공식. 네, 두 번째 줄이 맞춰지면 사 단계는 끝입니다. 오지안티비였습니다.